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성 카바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색상이 다양합니다. 골고루 이렇게 아소트 섞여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네이버 검색창 킹싸게 들으시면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그리고 품질이 최고로 좋은 것, 국산 나머지분, 노수분, 네, 품질이 추종을 불허합니다. 시중에 파는 길에서 팔거나 재래시장에서 파는 그런 제품하고는 품질이 차원이 다릅니다. 이거는 바이어가 제값을 입고 제직을 했기 때문에 그 제직한 나머지분, 노수분을 가져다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선택, 구매하셔서 신으시면 품질 보증입니다. 면입니다. 사계절 신을 수 있어요. 국산입니다. 네, 디자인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예, 한 가지 기루하고 따분하게 신는 것보다 이렇게 골고루 칼라를 면이기 때문에 사계절 신을 수 있어요. 이걸 골고루 선택해서 신으시면은, 구매하셔서 신으시면 실증도 안 나고, 오늘은 이 칼라, 내일은 이 디자인, 그리고 이렇게 다양하게 같은 땡땡이더라도 칼라가 좀 다르다는 거, 이렇게 예, 목 길이는 중목보다 약간 올라가서 그렇게 길지도 않고, 예, 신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품질이 좋기 때문에 절대 흘러내리지도 않고 돌지도 않고 부풀리지 않고 물 안 빠지고 또 좋기 때문에 실증도 나지 않고 발이 아주 편해요. 그리고 다음은 또 이러한 디자인 얼마나 좋습니까? 날마다 오늘 이거 내일 저것 해서 날이면 날마다 열흘 동안 반복해서 교대해서 신게 되면 한 달에 3번 바꿔 신으면 실증도 안 나고 편하고 좋습니다. 다음은 또 이 칼라, 다음은 네, 이렇게 멋있어요. 예쁩니다. 그러면 목 길이가 중목보다 조금 길다는 거. 솔직히 이게 바이어 주문에 의해서 목을 좀 길게 짜는 거죠. 공장에서는 길게 짜면 손해입니다. 왜냐, 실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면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그렇다고 목 길다고 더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이어가 제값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짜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품질은 대단히 좋아요. 목이 길다고 해서 절대 흘러내리거나 돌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거예요. 품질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건을 좀 <clears throat> 질이 떨어진 걸 신게 되면 돈다, 빌빌 돈다, 흘러내린다, 그래서 아주 불편하다, 이런 걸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거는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이건 체크, 체크, 이렇게 다양한 무늬, 다양한 디자인을 갖다가 믹스 아소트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신으신 분, 구매하셔서 신으신 분들은 싫증도 나지 않고 품질이 좋아서 신바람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또 줄무늬 어떻습니까? 다 각양각색이잖아요. 그래서 디자인도 멋있잖아요. 품질이 좋다는 거, 품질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거. 또 같은 해도 이거는 또 이렇게 또 바탕이 가가도가 이렇게 노랑 바탕. 예. 그래서 신으면 싫증 안 나고 품질이 좋다는 거. 다음은 또 이런 컬러의 회색, 예, 회색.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예, 절대 목은 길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하나 마네킹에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신으면 멋있습니다. 신으면 신으면 멋있어요. 지금 이게 다리에서 구김이 가는 그 모양입니다. 신으면 예쁘죠? 목이 조금 긴데 중목보다 약간 길어요. 그래도 길어도 그렇게 길지 않고, 또 그리고 이게 문제는 돌지 않고 흘러내리지 않아서 좋다는 거. 품질이 좋아서 예쁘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고, 이러한 여러가지 컬러를 믹스 아소트에서 이렇게 해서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점이 진행 안 됐다는 거, 그리고 양이 많은 게 있고 적은 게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믹스를 해서 여러분 어떤 것은 좀 양이 더 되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양이 적은 것도 있고 해서 그거를 구매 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아소트에서 판매한다는 거. 네, 이렇게 여러가지 컬러를, 예, 컬러가 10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그래서 날마다 한 컬러씩 바꿔 신어도 열흘, 한 달이면 세 번 교대해서 골고루 신을 수 있다는 거. 면이라 사계절 신을 수 있다는 거. 품질 대단히 좋다는 거. 국산. 단점이라면 계속 진행되지 않는 거. 그리고 한번 팔려버리면 신어보고 너무 좋아서 다시 재구매하고 싶어도 살 수 없다는 거. 팔려버리면 땡 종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PR을 때 여러분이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오셔서, 네이버 검색창 킹싸개에 들어오셔서 선택 구매하셔서 좋은 양말 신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